Grab anything, I got this.
자, 희원이 뭐 집나 보겠습니다. 자, 희원이 좀 엄마 앞에 와. 자, 집어. 희원이 어째 집는다 집습니다. 뭐 집나요?
공부 잘한다.
뭐 집나?
어.
어? 집어야지만 되는 겁니다. 집지 않으면 안 됩니다. 어! 연필! 당첨! 연필! 연필 당첨! 자, 좀 이따 다시 하겠습니다. 기다 뚜껑. 일 등 됐어요. 자, 일 등은 연필 집었거든요. 자, 이 등 집는 거 하면 다시 찬스 주겠습니다. 이 등 찬스. Go, go. 자, 희원이.
연필 어딨어?
자, 가만 놔두세요. 엄마는 희원이가 알아서 하게. 뭘 집나 봅시다. 뭘 집나 봅시다. 뭘 집나?
I told you something she wanna bite. Just to bite it.
예! 두 번째는 복주머니 됐습니다. 이제 너무 앉아주세요.
Told you,
네, 됐습니다. 이제 앉아주세요. 됐어요. 시연, 시연님 됐어요. 고금 돼요.